여러분은 혹시 단 한 번의 클릭을 위해 밤을 지새우거나 새벽부터 긴 줄을 서본 적이 있나요? 최근 대한민국을 뒤흔든 품절 대란의 주인공, 일명 두쫀쿠라고 불리는 두툼하고 쫀득한 쿠키의 사람들은 왜 그토록 열광하는 걸까요? 맛있어 보여서라는 단순한 이유를 넘어 여기에는 인간의 아주 원초적이고 소름 돋는 심리적 본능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한정판이나 품절 임박이라는 단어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소비 습관을 지배하는 무의식의 정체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 우리의 주인공 햄찌가 있습니다. 햄찌는 평범한 직장인으로 소소한 간식 시간을 유일한 낙으로 삼고 있죠. 하지만 햄찌에게는 한 가지 결핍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이 트렌드에서 뒤처지는 것을 몹시 두려워한다는 점이죠. 햄찌의 일상은 늘 똑같습니다. 남들이 다 먹는다는 걸 못 먹으면 왠지 손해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어느 날 SNS를 구경하던 햄찌의 눈에 두쫀쿠라는 이름이 들어옵니다. 1초 만에 품절, 구하기 하늘의 별 따기라는 수식어와 함께 말이죠. 햄찌는 결심합니다. 나도 저 쿠키를 꼭 손에 넣고 말겠어. 그래야만 진정한 유행의 선구자가 될 수 있어. 이것이 바로 햄찌의 욕망의 시작입니다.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갈망이 증폭되는 순간이죠. 이제 햄찌는 이 낯선 두쫀쿠의 세계로 발을 들여놓습니다. 예약 판매 시간인 오후 2시를 기다리며 손가락을 풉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새로 고침을 누르자마자 나타난 화면은 sold out이라는 차가운 글자뿐이었습니다. 햄찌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새벽 5시에 열리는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로 향하기로 결심하죠. 익숙하지 않은 새벽 공기를 마시며 햄찌는 지하철역 근처 매장 앞에 도착합니다. 이미 수많은 사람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희소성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대상이 희귀할수록 인간은 그것의 가치를 실제보다 높게 평가하게 됩니다. 햄찌는 추위와 싸우며 몇 시간을 버팁니다. 다리는 아프고 배는 고프지만 앞에 선 사람들의 열기를 보며 오기가 생깁니다. 드디어 매장 문이 열리고 햄찌의 차례가 다가옵니다. 그런데 직원이 말합니다. 남은 수량은 단 3박스입니다. 햄찌의 심장은 터질 듯이 뜁니다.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뇌의 보상 회로는 더욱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간신히 마지막 박스를 거머쥔 햄찌. 그는 마침내 자신이 원하던 그 희귀템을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이 전리품을 얻기 위해 햄찌는 큰 대가를 치렀습니다. 8시간의 시간, 추위로 인한 몸살 기운, 그리고 비싼 가격까지. 집으로 돌아오는 길, 햄찌는 쿠키 상자를 보며 뿌듯함을 느끼지만 한편으로는 공허함이 밀려옵니다. 사람들은 왜 이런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쳐서라도 물건을 사려 할까요?
그것은 밴드와건 효과 때문입니다. 타인이 하는 것을 나도 해야만 안도감을 느끼는 심리, 사회적 소속감을 확인하려는 본능이죠. 집에 돌아온 햄찌는 쿠키 사진을 찍어 SNS에 올립니다. 순식간에 달리는 수많은 좋아요와 댓글들. 이 순간 햄찌는 자신이 무리의 중심에 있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비싼 대가를 치르는 진짜 이유입니다. 드디어 쿠키를 한입 베어 문 햄찌. 맛은 훌륭했지만 이 쿠키가 8시간의 기다림과 맞바꿀 만큼 특별한지 의문이 듭니다. 그는 깨닫습니다. 자신이 원했던 것은 쿠키의 맛이 아니라 쿠키를 소유했다는 증명이었다는 것을요. 햄찌는 이제 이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봅니다. 유행이라는 파도가 얼마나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지 알게 된 거죠. 그는 더 이상 품절 대란에 휩쓸려 자신을 혹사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진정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기로 하죠. 햄찌의 성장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소비는 나의 정체성을 대신해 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현명한 소비자가 될 수 있을까요? 첫째, 공포 마케팅을 경계해야 합니다. 기업들은 지금 아니면 못 산다는 공포를 심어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킵니다. 이때 멈추고 1분만 생각해 보세요. 둘째, SNS상의 비교 심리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남들의 화려한 사진은 연출된 단면일 뿐입니다. 셋째, 내가 이 물건을 사려는 이유가 필요인지 과시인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세요. 인간의 본능은 늘 자극적인 것을 쫓게 설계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두쫀쿠 대란은 언젠가 지나가고 또 다른 유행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햄찌처럼 휩쓸리실 건가요? 아니면 그 본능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나만의 중심을 지키실 건가요? 진정한 만족은 한정판 쿠키가 아니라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진 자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나만 빼고 다 하는 것에 대한 극심한 불안감을 느낍니다. 이를 FOMO라고 하죠. 두쫀쿠의 성공은 바로 이 FOMO를 완벽하게 공략한 마케팅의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한된 수량, 특정 장소, 짧은 판매 시간, 이 모든 요소가 우리 뇌의 도파민을 자극합니다. 도파민은 우리가 목표를 달성했을 때 쾌락을 주지만 그 과정에서의 집착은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햄찌가 줄을 서며 느꼈던 초조함과 짜증은 바로 도파민의 노예가 된 상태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또한 스놉 효과라는 것도 있습니다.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은 욕망이죠. 역설적이게도 대중적인 유행을 따르면서도 그 안에서 나는 이걸 구했어 라는 우월감을 느끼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이런 복합적인 본능들이 얽혀 두쫀쿠라는 하나의 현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심리학적으로 우리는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눈에 보이는 확실한 보상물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쿠키 하나가 주는 작은 달콤함이 우리 삶의 고단함을 잊게 해줄 거라 믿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효과는 아주 일시적입니다. 물건이 주는 기쁨은 구매하는 그 순간 정점을 찍고 빠르게 하락하니까요. 이제 우리는 이 굴레에서 벗어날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디지털 디톡스입니다.
광고와 자랑 섞인 SNS feed에서 멀어지는 것이죠. 외부의 자극이 줄어들면 내 안에 진정한 욕구가 무엇인지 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햄찌는 이제 쿠키 대신 공원을 산책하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법을 배웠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경험들이 주는 가치가 훨씬 크다는 것을 몸소 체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쓰고 계신가요? 남들이 정해준 핫 아이템을 쫓느라 정작 중요한 자신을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품절 대란의 본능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소비를 줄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삶의 주도권을 타인이나 기업으로부터 되찾아오는 과정입니다. 이제 다음번 유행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은 여유롭게 미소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저건 나의 어떤 본능을 건드리는 마케팅이구나 하고 말이죠. 지혜로운 소비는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아끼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그것은 쫀득한 쿠키보다 따뜻한 위로 한마디 혹은 나를 위한 온전한 휴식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들입니다. 어떤 물건을 소유했느냐가 우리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오늘 햄찌의 모험이 여러분에게 그런 깨달음의 시작이 되었길 바랍니다. 인간의 본능은 강력하지만 우리의 의지는 그보다 더 위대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흔들림 없이 나아가시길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두쫀쿠 뒤에 숨겨진 진실을 잊지 마세요. 그것은 단지 쿠키일 뿐입니다. 본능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되 결론은 항상 여러분이 내리세요. 이제 햄찌는 평온한 저녁을 맞이합니다. 유행하는 간식은 없지만 마음만은 넉넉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밤도 그렇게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품절 대란 뒤에 숨겨진 인간의 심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유익한 이야기들도 놓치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경험했던 품절 대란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배움이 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주제로 다시 만나겠습니다.